할머니가 지금 잘랐죠? 손톱. 아이고 예쁘다. 손톱. 그 다음에 누나. 누나 손톱도 여기 잘랐죠? 근데 지금 여기 안 자르고 뭐 했었어요? 발 꺼내봐. 발 꺼내봐. 발. 하엘이 발톱을 잘랐거든요. 네. 근데 왜 꼬집어? 참 남자가 돼가지고 이 발톱 이거 그때 다친 발톱이죠. 발톱 잘라려고 보니까 하다미 하엘이가 아주 예쁘게 이렇게 했어요. 여기 봐, 여기. 요 누나 아야. 누나 발톱 아야인데 이거 어떻게 잘라줘야 되나요? 아니, 여기는 안 잘라. 요쪽에 거. 요거 가운데 거 요거. 요거 아까 마지막 잘라야지. 야, 잘랐어요. 아야예. 그거 아야예. 여기다 대봐. 그래야 보이지. 이거 아프지? 아파 누나. 아프겠는데 이제 아니 이거는 놔두고.